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초등학교 또는 중학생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이 혹시 조기 유학을 고민하고 있으시다면 꼭 그 조기 유학을 실천하시기 전에 이 동영상을 보고 한 번쯤 이 점에 대해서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지난 한 17년간 이렇게 유학 쪽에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상담 과정을 거쳐서 성공적인 유학 사례도 많이 봤지만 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로 인해서 아이들이 유학을 끝내고 돌아왔을 때 아주 심각한 고민에 빠진 그런 경우도 저는 많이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충분히 고민을 해보고 그리고 유학 계획을 세우지 아니하면 자칫 잘못하면 유학이 아이와 또 가정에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오늘 제 이야기를 잘 귀를 기울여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실질적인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런 분이 저하고 상담 요청을 해서 그 가족이 전부 저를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3년 전쯤 됐죠. 당시에 엄마 아빠 모두 맞벌이 부부셨습니다. 그래도 꽤 좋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었습니다. 뭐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연봉 1억 5천, 1억 이상? 예. 꽤 좋은 직장이죠. 네, 공기업을 다니고 있는 분이셨는데, 근데 이제 엄마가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 이제 이렇게 직장생활 하다 보면 영어라는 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영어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사람과 그리고 그냥 영어를 못하는 사람과는, 그죠. 다 아마 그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그런 거 아마 부모님들 연세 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영어를 조금 더 유창하게 할 수 있었다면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기회가 많이 있었을 텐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바깥에서 막상 일을 해보시고 그런 분들은 우리 아이는 나처럼 그렇게 영어 때문에 고민하는 아이는 만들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누구나 하게 됩니다. 누구나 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100세 시대고 또 이렇게 세상이 활짝 열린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영어로부터 해방이 못 돼서 직업을 갖는 거라든가 여러 가지로 한계점에 부딪히는 것이 굉장히 부모 입장에서는 안타깝게 생각이 되죠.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 아이가 영어의 고민으로부터 좀 해방시켜 주겠다. 이건 뭐 너무나 뻔한 얘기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 어머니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제 가성비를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근데 이 당시에 아이가 셋이 있었거든요. 중학교 1학년 여자아이, 그리고 초등학교 4학년 아이, 그리고 막내는 초등학교 1학년. 예, 제법 터울이 있죠. 초등학교 1학년 막내, 4학년, 그리고 중학교 1학년, 이렇게 3명의 자녀를 두고 계셨습니다. 이때 이제 엄마가 언뜻 생각을 한 겁니다. 이 아이를 한 명 한 명 유학을 보내는 것을 생각을 해보니 유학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 것 같고, 그리고 또 애만 보낸다라는 것이 영 마음에 내키지 않아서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 내가 2년간 휴직을 하자. 그래서 엄마가 2년간 휴직을 하게 됩니다. 휴직을 하면은 당연히 급여는 없겠죠. 2년간 휴직을 하고 애들을 모두 다 데리고 호주로 떠나게 됩니다. 호주에 가서 이제 꿈만 같은 생활을 하게 되죠. 이렇게 이제 엄마가 결심을 한 데는 가장 첫 번째는 비용의 문제겠죠. 예, 아무래도 내가 애들 셋을 한꺼번에 데리고 가서 유학 생활을 하고 오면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보내는 것보다는 비용적으로 훨씬 절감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 그게 이제 첫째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 아이 혼자 보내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된다. 엄마가 따라가야지. 예, 아이를 혼자 보내는 것에 대한 걱정, 두려움. 그래서 내가 데리고 가겠다. 이제 기러기 유학이죠. 예, 그게 두 번째 이유고, 또 하나 세 번째 이유는, 그래, 간 김에 나도 좀 결혼 생활 벌써 그쯤 되면은 벌써 한 거의 20년 가까이 돼, 15년? 결혼 생활 15년, 직장 생활 또 한 뭐 20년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많이 지치잖아요. 그죠? 그래. 그러니까 나도 이번 기회에 재충전의 기회를 한번 가져보자. 그래서 이제 아이 셋을 데리고, 아빠는 한국에서 돈을 벌고 엄마는 애 셋을 데리고 호주로 유학을 갔다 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한 1년 정도 계획을 하고 가는데 막상 1년을 지나다 보니까 이게 1년 너무 빨리 가죠. 그죠? 이게 뭐 밥상 펴는데 3개월 걸릴 거고, 그죠? 가서 뭐 학원도 알아보고 뭐 알아보고 뭐도 이게 세팅하는데 3, 4개월 훅 가거든요. 1년 만에 돌아오는 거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가 하나만 데리고 가도요, 1년 정도 지날 때쯤 되면은 이제 그 동네 조금 이해하고 아이가 가장 영어가 많이 늘어가는 게 보이고 이제 적응해서 재밌게 좀 다닐만 하고, 그때 딱 접고 한국 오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예, 얼마나 어렵게 한국을 출국을 했는데 여기 뭐 호주뿐만 아니라 캐나다, 뉴질랜드 이렇게 뭐 기러기 유학을 가가지고 1년 만에 돌아온다? 절대 그 쉬운 문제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가 1년을 더 해서 결국 2년을 꼬박 채우고, 근데 이제 출국하기 전에는 엄마 그런 걱정을 했죠. 야, 이 애들이 가고 적응을 못하면 어떡할까? 그리고 아빠 없이 내가 애들 셋 데리고 유학생활 할 수 있을까? 이런 게 이제 출국 전에 고민이지만 막상 엄마가 애들을 데리고 나가잖아요. 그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그게 이렇게 걱정거리가 아닙니다. 아이들은요, 무조건 잘 적응합니다. 뭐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뭐 심지어 고등학생이든 학교 다니기 싫다라고 하는 아이는 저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그 나라에서는 누구누구하고 비교해서 얘는 이런데 너는 왜 이러냐 이런 얘기 안 하거든요. 막 선생님이 친구처럼 이렇게 대해주고 아이가 어느 누군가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뭐 폭행을 한다거나 뭐 물건 훔친다거나 뭔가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한 단지 공부를 못하거나 공부를 안 한다라는 이유만으로 선생님이 아이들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늘 좋은 점을 칭찬해주고, 그러니까 아이의 입장에서는 부모 입장에서 우리가 영어도 못하는데 잘 적응할까 하고 고민을 했었는데, 아니 세상에 아이들이 아주 뭐 너무너무 적응을 잘하는 겁니다. 심지어 초등학교 1학년 아이까지 영어도 안 하고 갔는데도 너무 씩씩하게 아주 잘 다니고 영어도 금방금방 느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걱정도 사라졌고, 그 다음에 엄마가 힘들지 않을까 싶었지만 또 외국 어디 나가면은 한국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즘 뭐 한국 식품점도 워낙 많고, 그냥 뭐 아빠가 돈만 또박또박 보내주면, 에? 아니 돈 있겠다. 사랑하는 내 자식들이 옆에 있겠다. 엄마가 뭐 걱정할 게 뭐 있어요. 거기다가 시자는 저기 멀리 바다 건너 있잖아요. 시댁, 뭐 시어른. <laughs> 그죠? 그러니까 엄마들의 입장에서는 이 애들 데리고 이렇게 외국에 나오면은 한국에서 걱정거리는 막상 그 뭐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에 살다 보면 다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2년간 생활하고 더 이상 생활하기에는 직장 문제도 있고 그렇게 갖고 이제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귀국할 때만 해도 정말 뿌듯하게, 야, 그래 내가 애들과 함께 2년을 호주에서 이렇게 잘 보내고 애들은 뭐 영어도 곧 잘하고 뭐 너무나 적응을 잘하고 멋진 우리 아이들. 그래서 이제 남편 곁으로 고국으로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이제 생기는 겁니다. 예, 여기서부터. 한국에 돌아온 아이가 중학교 3학년으로 이제 복학을 하게 됐어요. 1, 2학년을 호주에서 보내고. 근데 이게 웬걸. 갑자기 애가 학교를 조금 다니더니 학교를 다니기 싫다는 겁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학교가 다니기 싫다고. 엄마, 한국 학교 이상해. 난 싫어. 다니기 싫어. 아, 나 유학 보내줘. 이 얘기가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때 이제 엄마 아빠는 정말 멘붕이 됐습니다. 멘붕. 멘탈 붕괴. 아니, 실컷 돈 들여가지고 엄마하고 이렇게 호주 유학을 갔다 왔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 학교를 다니기 싫다고 그러고, 나 이럴 바에는 그냥 혼자 공부할래. 검정고시 준비할래. 막 이렇게 땡깡을 부리는 겁니다. 억장이 무너지죠. 억장이 무너지죠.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엄마 아빠가 얘를 다시 유학을 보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는 같이 갈 수가 없으니까 중학교 3학년에만 유학 보내는 방법을 이리저리 알아보게 된 겁니다. 알아보니까 유학 비용이 이게 천차만별이라는 사실을 또 새롭게 알게 된 겁니다. 근데 이 중3 아이가 특히 또 여자아이고 또 사춘기 한참 예민한 나이에 요 여자아이를 혼자 보낸다라는 것이 영 마음에 내키지 않아서 뭐 비용만 조금 뭐 저렴하다고 그런 데만 통해서 보낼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저를 찾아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애들 셋하고 엄마 아빠가 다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가 한국 학교에 다니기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결코 그 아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 결코 그 아이가, 그 아이의 입장에서도 어쩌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 아빠의 고민은 뭐냐면, 엄마 아빠가 둘이 벌어서 이 큰애가 좀 중3인데 얘를 그럼 지금 나가면은 이제 계속해서 대학까지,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어디에서, 뭐 호주 어디서든 이제 대학까지 보내줘야지 되는데, 그만큼 얘를 서포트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제 돈 문제가, 경제적인 문제가 고민거리가 되는 겁니다. 막말로 얘 하나를 그냥 엄마 아빠가 생활비를 줄이고 줄여갖고 그 큰애 하나에 대해 몰빵을 하면, 그러면 이 아이가 뭐 엄청난 뭐 노벨상을 탈 만한 과학자가 된다거나 뭐 엄청난 사람이 돼가지고 나중에 동생들까지 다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느냐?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불가능하고, 애는 한국에서 학교 다니기 싫다 그러지. 다시 유학을 보내자니 비용 문제가 생기지.
굉장히 고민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래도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 갔다 온 아이는 돌아오면은 이제 3학년이니까, 초등학교 3학년이니까 그거는 이제 큰 문제가 안 되죠. 그 아이는. 그죠? 저도 참 이런 경우에 해답을 제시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너무 저도 머리가 복잡해지고, 사실 이게 만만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사례는 얼마 전에 이제 또 그런 전화를 했는데, 이분은요, 애를 그 필리핀을 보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말레이시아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그 이제 한국을 들어온 겁니다. 초등학생 아이를. 그래서 이제 이 애가 그 외국에서 이 동남아권에서 이렇게 생활하고 국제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한국에서 또 학교 다니기가 만만치 않은 겁니다. 그래서 유학을 보내야 되는데 갑자기 이제 비용 문제가 또 이렇게 떠오르는 겁니다. 자, 이제 두 가지 사례인데 제가 이제 여기서 중요한 핵심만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째, 여러분이 유학을 떠나기 전에는요, 꼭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이들의 유학을 이렇게 보내기 전에 첫째 꼭 고민을 해야 되는 방법이 뭐냐면은 비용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저 유학 가는 거는 나쁜 게 아니고 좋은 거죠. 좋은 건데 내가 아이가 잘만 적응하면 계속해서 대학까지 뭐 미국이나 캐나다는 어디에서 보내겠다. 그럴 정도로 충분한 경제력이 있다면 그러면 그래도 고민이 조금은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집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여러분, 저 안전한 방법으로 그래도 그렇게 쪼들리지 않고 유학을 보낸다. 평균적으로 그러면은 미니멈 1억 이상은 들고요. 1년에 미니멈 1억 이상 듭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1억 1천, 1억 3천, 미국은 대학교는 1억 5천, 지역에 따라 물론 다르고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미니멈 1억 이상은 든다고요. 그러면 중학교 1학년 때 만약에 외국을 간다, 애가 너무나 적응을 잘해. 그래가지고 계속 그냥 보내. 그러면 중고등학교 6년, 대학교 4년, 10년이잖아. 10억이잖아. 10억 갖고 안 됩니다, 요즘. 10억 갖고 요즘 안 됩니다. 그런 거 별로 생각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유학을 보내는 경우가 이게 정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유학은 비용 문제가 따르기 때문에 나의 부모의 경제력으로 어디까지 우리 아이를 감당할 수 있는가를 반드시 먼저 계산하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첫 번째 사례로 드렸던 그 어머니께서는 아이 셋을 데리고 호주로 2년 동안 갔다 왔잖아요. 영어는 한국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하게 되었겠지요. 근데 돌아와서 한국 학교에 지금 적응을 못하는 일이 생긴 거잖아요. 그죠? 그 예상했을까요? 아마 출발할 때는 그런 예상은 별로 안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한국 학교에 적응을 못해? <laughs> 그래, 그러니까 그럼 너는 유학 가라. 그럴 수 있는 경제적 현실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엄마 아빠도 괴롭고 아이도 괴롭고, 결코 그렇게 유학을 떠난 것이 잘한 것은 아니었다라는 결론이죠. 그죠? 그러니까 유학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와서가 더 중요합니다. 어? 와서, 돌아와서가 더 중요하다고요. 돌아와서가. 아, 이거는 이제 나이대에 따라 또 좀 다르고, 그러니까 그 유학은 언제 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가느냐, 유학을 가는 방법은 되게 많이 있잖아요. 관리형 유학으로 이렇게 혼자 보내는 방법도 있고, 뭐 친척한테 맡기는 방법도 있고, 엄마가 데리고 가는 방법이 있고, 또 뭐 엄마 아빠가 뭐 연수를 간다거나 뭐 이런 걸로 같이 따라가는 방법도 있고, 굉장히 방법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학 보내는 방법도 다양하고, 나이도 다양하고, 어디로 가느냐 지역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래서 이 고려해야 할 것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은 절대적으로 여기는 이렇다 여기는 이렇다 이야기하기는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개개인이 갖고 있는 현실적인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부모 개개인의 입장이라는 게 있다고요. 그리고 아이의 성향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충분히 개별적으로 맞춰서 개별적인 그런 거에 맞춤 유학을 선택하는 방법이 저는 최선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은요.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은 어린 나이에 아이 혼자 갔다가 그리고 돌아와서 돌아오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제 왜 안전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4학년 때 유학을 갔다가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돌아와 봐야 뭐 4학년 거기서 보내고 5학년 여기서 5학년 2학기부터 다닌다거나 아니 뭐 6학년 때 다닌다거나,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1년, 1년 반 정도 비우는 거는 그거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초등학교 때 1년, 1년 반 가 있는 동안에도 반드시 유학 가 있는 동안 한국 공부를 해야지 됩니다. 한국 공부가 뭐예요? 국어하고 수학. 국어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수학보다 더 중요합니다. 국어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뭐 사회 과목도 그냥 심지어 수학 과목도 서술형 문제를 못 풉니다. 그래서 국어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4학년 때를 기준으로 해서 뭐 심지어 괜찮습니다. 5학년도. 3, 4, 5, 6학년 정도 때 아이만 혼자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택해서 갔다가 돌아오면, 그래서 한국 학교에 적응을 잘 하게끔 만들면, 그러면은요, 나중에 부모가 경제력이 되면은 나중에 또 중학교 때 또 외국을 또 유학을 보낸다거나 여러 가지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돌아와서 심지어 뭐 한국에 있는 국제학교, 한국에 있는 외국인 학교, 뭐 제주국제학교 등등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진다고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중학교 정도 되는 학생을 외국에서 그냥 이렇게 1, 2년 보내고 돌아오면은요, 한국에서 학교 적응을 못합니다. 적응을 못한다고요. 그 학생의 절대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나이도 참 중요하고요. 언제 보내느냐 하는 이 나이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내느냐. 그 정말 제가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하지 말아야 되는 유학 형태 중에 하나가 부모가 따라가는 유학 형태입니다. 예. 물론 그렇게 부모가 따라가는 게 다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부모가 따라갔을 때도 뭐를 해야 되냐면 엄청나게 엄마가 한국의 아이가 돌아왔을 때 대비한 준비를 유학기간 중에 하고 돌아와야지 됩니다. 매일 국어도 시키고 수학도 시키고 그러면서 영어도 시키고, 그거 근데 쉽지 않을 텐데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엄마가 따라가면은 딱 한 가지 좋은 거는 내 아이를 매일 본다라는 거. 그리고 뭐 좀 잘 입힐 수가 있죠. 내가 가면. 뭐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사실 많은 비용이 엄마 생활비로 들어갑니다. 예. 요즘 그 집 렌트비도 굉장히 비싸고, 그다음 뭐 자동차도 사야 되고, 뭐 핸드폰, 뭐 통신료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게 결코 가성비가 뛰어난 게 아닙니다. 따져보면 그렇습니다. 엄마가 따라가 가지고는 효율적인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엄마가 따라가지 않더라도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가끔은 아이를 아는 집에다가 맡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이모 집에 또는 뭐 고모 집에, 삼촌 집에 이렇게 맡기는 경우인데 그것도 참 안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이렇게 아는 사람한테 맡겨놓으면 하고 싶은 얘기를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돈이요? 더 듭니다. 절대 돈 덜 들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 뭐 이모가 고모가 큰아빠가 돈을 뭐 엄청나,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왜 돈이 더 드냐면 이 유학 일은요, 적정 인원이 여러 명의 이게 그 쉐어하는 방식이 어떤 선생님의 수업을 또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가고 그럴 때 혼자 가는 비용보다는 10명이 가면은 n분의 1을 했을 때 비용이 절감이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유학 사업은 존재가 가능한 겁니다. 예, 같은 관심과 같은 나이 또래 애들을 여러 명을 묶어서 수업도 같이 하고 또 여행도 같이 가고 그러니까 그 비용을 감당할 수가 있는데 혼자 이렇게 유학 보내놓으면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학생 수가 너무 적은 유학 프로그램은요, 비용이 훨씬 더 듭니다. 근데 학생 수도 적은데 비용이 덜 든다. 그러면 그 내용이 그만큼 부실한 거죠. 예, 그런 겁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유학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다음에 세 가지를 합친 금액이 유학 비용입니다. 첫 번째는 정규 학교 등록금이죠. 예. 그것이 사립일 수도 있고 공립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활비죠. 그 이제 홈스테이비일 수도 있고 생활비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방과 후 활동비입니다. 예. 그런데요, 사실 정규 학교 학비는 공립이든 사립이든 캐나다든 미국이든 호주, 뉴질랜드든 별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생활비 항목은요, 이게 홈스테이를 이제 관리형 프로그램에서 홈스테이를 할 경우에는 그게 그렇게 비싼 그 비용이 많이 드는 게 아닌데, 엄마가 따라갔을 때는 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요즘 뭐 또 세계적으로 렌트비가 엄청나게 올라서, 그리고 식비도 굉장히 올라서 이 생활비에 해당되는 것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기러기 유학을 가는 경우에는 사실은 뜻밖에도 이 생활비 부분이 너무나 많은 비용을 차지하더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방과 후 활동비인데요. 방과 후 활동비라는 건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아이들을 이렇게 키울 때 가장 많이 드는 돈이 뭐죠? 결국은 학교 끝나고 나서 드는 사교육비잖아요. 그 사교육비는 가입 공부비도 있고 또 애들 뭐 여행 보내고 막 이런 거 다 사교육비죠. 이 학교 생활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얼마 안 됩니다. 결국은 사교육비가 비용의 절대 금액을 차지하는 거잖아요. 유학 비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유학 프로그램에 따라서 그 비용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프로그램 비용이. 근데 유학 프로그램의 비용은 어디에서 차이가 나는 거냐면 결국은 방과 후 활동을 어떻게 또 아이를 얼마나 철저하게 관리하느냐, 이 비용이 결국은 유학 프로그램의 비용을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그게 그렇게 언뜻 눈으로 봐갖고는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냥 쉽게 이야기를 하면 뭐 세상 만사가 다 그렇듯이 결국은 비용만큼의 퀄리티가 대체로는 있는 것 같더라. 싸고 좋은 것은 없는 것 같더라. 그게 맞는 이야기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역 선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잠깐 좀 해볼까 합니다. 지역을 택할 때는요, 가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렇게 뭐 동남아권에서도 국제학교가 있다. 그러면 거기 가면 중국어도 배우고 뭐 영어도 배운다. 그 다음에 뭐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미국 이게 다 비슷비슷한 영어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렇진 않습니다. 예. 결국은요, 유학이 됐든 이민이 됐든 최종적인 종착점은 미국입니다. 어쩔 수 없이 미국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라는 나라의 학교도 그렇고 실제로 생활을 해보면 다른 나라하고는 사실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미국은. 아메리칸 드림 이런 건 있어도 뭐 Canadian Dream 이런 건 별로 없습니다. Australian Dream, 동남아 드림 <laughs> 별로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이라는 나라는 시장이 크고 굉장히 경쟁적이고 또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가서 배울 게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기왕이면 큰 도시에서. 예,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래서 뭐 파푸아뉴기니, 뭐 피지 이런 데 사는 사람은 그 옆에 있는 뉴질랜드에 가서 공부하고 사는 게 꿈이고, 뭐 꿈이라기보다 그 다음에 뉴질랜드 사람은 호주 가서 사는 게 꿈이고, 그 다음에 호주에서 사는 사람은 궁극적으로 캐나다, 미국 가서 사는 게 꿈이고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결국은 미국으로 다 통하더라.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싸고 좋은 것은 없더라. 이 동남아권에서 유학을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나중에 어른이 돼도 동남아에서 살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동남아에서 사는 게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 얘기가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는 아닌데 시장이 워낙 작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좀 시장이 큰 나라에서 돈을 벌고 돈을 쓰는 거는 그런 데 가서 쓰면 그 돈이 값진데, 그런 나라에서 큰 돈을 버는 거는 힘듭니다. 그러니까 기왕이면 우리 아이들이 좀 큰 물에서 공부도 하고 큰 물에서 젊은 시절을 보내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는 선택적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그죠? 또 하나의 결론은 이런 거더라고요. 가장 좋은 유학 형태는 사실은 아이들을 책임지고 맡아줘서 아이들 혼자 이렇게 공부할 수 있게끔. 제 입으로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조금 좀 쑥스럽습니다만은 사실 제가 느끼기에도 OSS 프로그램, 오성식 국제학교 프로그램 같은 프로그램은 제가 알기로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저는 그만큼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혼자 보내도 충분히 케어가 되고 그렇게 이제 프로그램 운영하고 OSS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OSS 캐나다 프로그램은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도 수업 결손이 없게끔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국어 수학도 매일 하고 그리고 가 있는 동안에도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 이상으로 공부를 하죠. 책도 엄청나게 읽히고 정신교육도 엄청나게 시키고 또 요즘은 가장 OSS가 인기 있는 그 항목이 스스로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독립적으로 계획표를 짜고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자율학습 이런 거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상당히 만들어서 사실 저희는 저희끼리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국제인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어린이 사관학교? <laughs> OSS 프로그램이 만만치 않습니다. 굉장히 하드합니다. 공부도 빡세게 시키고 책도 많이 읽고 정신교육도 엄청나게 시키고 굉장히 부지런하고 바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년, 1년 6개월 있다가 돌아가면은 한국에 돌아가서도 얼마든지 학교 다니는데 적응할 수 있고 결론적으로 지나가 보면 그것이 오히려 가성비가 뛰어난 프로그램이 되더라. 진실로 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오늘 제가 사실은 OSS 프로그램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찍게 된 건 아닌데 말을 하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만은 제가 주변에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사연을 많이 접합니다. 예, 비용 조금 아끼려다가 나중에는 굉장히 난감하게 된 사례를 저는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그리고 뭐 하여간 등등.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고 그러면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 상황에 맞게끔 한번 프로그램 안내해 보는 방법도 왜냐면 개인에 따라서는 뭐 엄마가 같이 나가는 것도 좋은 경우도 있죠. 있을 수 있죠. 또 어떤 특정 지역에 우리 아이가 가는 것이 뭐 좋은 경우도 있죠. 그거는 case by case니까요. 그죠? 예, 꼭 하여간 오늘 이야기한 거를 참고하셔서 남이 간다니까 무조건 좋은 거다 그렇게 간다. 그건 아니다. 이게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매우 매우 위험한 요소가 이 조기 유학에는 담겨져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